고딩 제자와 바람난 남편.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와 남편은 이제 결혼한 지 일 년 정도 되었습니다. 저는 스물여덟 살, 남편은 서른한 살. 남편의 외도를 알게 된 건 유월 오일이었습니다. 그때 당시는 정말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바람인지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 상대가 열여덟 살인 고등학생이었습니다. 저희 남편은 청소년 사회복지사입니다. 그 문화의 집에서 동아리 학생으로 들어온 아이랑 바람이 난 거였습니다. 저에게 걸린 날 저는 아버님께 말씀을 드렸지만 아버님은 남자가 그런 일하면 그럴 수도 있지, 사람 죽인 것도 아니고 유난이냐고 남편 불러서 각서 한 장 딸랑 쓰고 올려보냈습니다. 그러고 다음날 저는 오빠 회사를 같이 출근해서 씨씨티비 확인해서 저한테 거짓말하고 그 여자애를 데려다주는 모습을 확인을 했고, 그 여자아이가 친구들하고 연습하러 회사에 온다는 말을 듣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가 오자마자 저는 가서 좋게 이야기했습니다. 또 만나거나 그러면 그 다음번에는 학교나 부모님에게 바로 전화를 하겠다고. 그 후로 저는 정신적인 충격으로 회사도 그만두고 정신과 상담을 받았고 남편도 같이 부부 상담으로 진행해서 좋아지길 바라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 와중에 제가 발작을 해서 남편을 때리고 접시를 던지고 자해를 하고 그랬지만 아우 심했네. 상담 선생님도 그건 어쩔 수 없다며 치료하면 좋아질 거라고 하셔서 삼 개월 동안 치료를 받았습니다. 종종 불면증이 심해져서 약을 먹기 시작했고요. 시간이 지나고 저희는 시월 제주도 여행을 갔습니다. 딱 오빠가 저에게 일 년 전 프로포즈한 날쯤에 맞춰서 제주도를 갔는데 그 사람이 그냥 시큰둥하고 자기 혼자 뒤에서 무슨 사진을 찍고 오고 뭔가 수상했습니다. 그래서 신랑에게 나 혼자 놀러 왔냐고, 왜 나한테 끌려다니는 것 마냥 다니냐고, 기분 나쁘다고. 그러고 펜션에 같이 맥주 한 잔씩 하기로 했는데 오빠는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만 하고 있고 저는 혼자 맥주를 마셔서 기분이 안 좋아서 조금 싸웠습니다. 그렇게 며칠 냉랭한 사이를 지내고 다시 오빠가 울면서 미안하다고 잘해보자고 해서 다시 잘 지내기로 해서 저도 많이 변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도 그 여자의 트라우마가 생긴지라 계속 의심되고 수상해도 참았습니다. 그러고 십이월 삼십일일 스키장에 놀러갔고 일월 일일 잠자고 밥 먹고 들어와서 오빠가 먼저 잤고 저는 갑자기 뭔가 이상한 느낌에 오빠 핸드폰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야, 근데 뭔가 이상한 게 나왔고 집에서 반대쪽에 있는 씨지브이 영화관에서 영화 예매를 한 내역이 있었고 무슨 사진첩책 제작하는 그런 게 주문을 한 내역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심장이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다음날 아침을 맞이했고 신랑은 회사에서 당직이라 혼자 일하는 날이라 같이 밥 먹으려고 갔는데 제가 뭔가 이상해서 연락 없이 회사에 갔습니다. 그래서 사무실에 올라갔는데 문이 잠겨 있었습니다. 대박인데 이거? 거기에서도 수상해서 신랑이 문을 열자마자 핸드폰 내놓아보라고 하고 핸드폰을 확인했습니다. 봤더니 원래 제 사진으로 배경화면 했는데 검정색으로 배경이 바뀌어 있고 신랑은 결혼 반지까지 뺀 상태였습니다. 제가 왜 그러냐고 했더니 새벽에 자기 핸드폰 보지 않았냐, 기분 나빠서 그랬다. 그랬으면 아침에 뽀뽀도 하고 가지 말고 카카오톡으로 회사 도착했다고 사랑한다고 잘 자고 일어나면 카톡하라는 말도 하지 말고 자기 기분 나쁜 걸 표출하지. 핑계죠. 에, 이건 진짜 핑계입니다. 그러고 사진 앨범을 보다가 아이폰에 최근 삭제 내역을 보게 되었는데 거기에 여자 손을 잡고 찍은 사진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당황하지도 않고 누구냐고 물어봤더니 술집 여자라고 그냥 심심해서 만나는 거라고 했습니다. 어? 그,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것 자체가 신기한데? 미친 거 아니야? 그러고 나서 오빠가 자꾸 이혼을 해달라고 해서 나는 이혼 못하겠다고 했더니 그럼 각자 살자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 했더니 결혼 생활은 자기랑 맞지 않는 것 같다고 본인은 자유로운 걸 원한다고. 핸드폰을 뺏어서 증거를 냅두려고 했는데 오빠가 저를 질질 끌고 목을 누르면서 핸드폰을 뺏어갔고 저는 너무 상실감이 커서 개새끼네. 그날 집에 간다고 하고 집에서 약을 먹고 목을 매달고 자살 시도를 하게 됐습니다. 아... 기억은 없지만 아는 동생이 멀리서 경찰이랑 일일구를 불러줘서 저희 위치를 확인하고 저희 집에 왔다고 했습니다. 정말 죽고 싶었는데 깨어나니 너무 허무했습니다. 그 다음날 아픈 몸을 이끌고 오빠 통화 내역을 칠 개월간 내용을 출력했고 집에서 추리한 끝에 전화를 제일 많이 했던 사람을 저장해보니 육 개월 전 열여덟 살 아이가 카톡에 떴습니다. 그걸 봤을 땐 또 라는 말밖에 안 나왔고 신랑한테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끝까지 술집 여자 서른 살 그리고 이름은 지연이라고 했습니다. 어쩜 끝까지 거짓말을 하는 건지. 그래서 그 아이 학교 친구를 만나서 그 아이 친한 친구 번호를 알아내서 연락을 했고 그 아이랑 만나기로 했습니다. 저녁 여덟 시쯤 만났습니다. 만나서 바로 그 아이가 하는 말을 녹음했고 내 앞에서 신랑한테 전화를 해서 평소와 같이 행동하라고 통화를 하면서 여자아이는 신랑한테 저를 만나는데 어떻게 이야기하냐고 했더니 너는 그냥 나한테 받은 선물도 없고 우리는 그냥 손만 잡은 거야, 알겠지? 그러고 나중에 내가 메일로 연락할게 이러더라고요. 정말 어이가 없더군요. 신랑이 처음 걸렸을 때 핸드폰 번호도 바꾸고 다 연락했는데 연락이 된 게 신랑이 먼저 여자애한테 메일로 보내서 그때부터 연락을 하게 되었고 걸리고 이 주 후부터 연락을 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내가 정신과 상담을 받고 있을 때는 그 사람은 벌써 만나고 있었더라고요. 와, 진짜 희대의 개새끼네. 내가 그렇게 힘들었을 때 그 사람은 죄책감도 없이 다시 그 여자를 만났습니다. 화가 나서 그 여자아이 어머니한테 전화를 해서 이 상황에 대해서 말을 했습니다. 어머니는 여기서 그냥 상황 종료하고 싶다고 하셨고 그 아이는 아빠가 알게 되면 정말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아이의 인생을 망칠 생각은 없습니다. 하지만 제 인생은요. 아직 이십 대인 제 인생. 나는 그래도 그 사람을 많이 사랑했는데 이렇게 배신을 당하고 나니 살고 싶지가 않아요. 다른 아이랑 통화하는 거 그 아이가 녹음을 해서 저에게 보내줬는데 한 시간 넘는 분량이었습니다. 그 내용을 듣는데 너무 비참했습니다. 저에게 미안한 건 일 퍼센트도 없었고 오직 그 아이가 학교생활 잘 마칠 수 있도록 그 아이의 아빠에게만 말하지 않도록 그 아이는 이 상황에서 빠지게 하고 싶다고. 하지만 이 상황을 만든 건 두 사람인데 왜 그 아이를 빼야 되는 걸까요? 저는 신랑한테 지금까지 미안하다고 듣지도 못했습니다. 저는 진심 어린 사과를 원했지만 그 사람은 끝까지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그 아이에게서 뺏어온 선물이며 편지들, 내용도 저에게 처음 만날 때 쓴 거랑 비슷했고 그 아이에게 준 선물들, 저랑 커플 신발한 걸 그 아이에게도 사줬더라고요. 립스틱하고 핸드크림도. 편지 원본은 숨겨놨지만 복사본을 보여주면서 마지막으로 설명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그냥 가지고 논 거라고 끝까지 거짓말을 합니다. 저는 지금 정말 살 수가 없는 하루하루입니다. 이 글을 쓰고 제가 이 세상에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 사람을 많이 사랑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의 상처를 받았고 그냥 그 사람이 밑바닥까지 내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새벽에 약을 먹고 자살 시도를 했다가 결국에 엄마까지 오고 어머님이랑 아버님이 오셔서 엄마랑 이야기를 했다는데, 아버님, 내 아들을 며느리 앞에서 무릎 꿇고 각서까지 쓰게 했는데, 그리고 내 아들이 도박을 했나 사람을 죽였나, 왜 이만한 걸 가지고 이렇게 회사도 잘리게 하고 그러나. 유월에 처음에 걸렸을 때 이혼 못 시킨 게 후회스럽다. 그럼 내 아들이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을 거다. 라고 하셨다고 하네요. 어떻게 정상적인 뇌에서 저런 판단이 나올 수가 있을까요? 오늘 병원 퇴원하고 엄마랑 집에 있는데 신랑이랑 어머님이 들어오셔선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몸 관리 잘하라며 열불나서 이야기하다가 신랑 발기부전인 것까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나는 칠월에 발기부전인 거 알고 사기 결혼이라고 화냈지만 그래도 참고 살았습니다. 같이 병원 가서 약도 타먹고 뭔가 의무적으로 하는 느낌. 그러다가 제가 구월인가 시월에 성병에 걸렸습니다. 한참 저 여자아이와 불타오를 때였죠. 아, 씨.
의사가 이건 백 퍼센트 남자한테 없는 거라며 그때 그래서 신랑한테 물어봤더니 신랑은 아니라고 그런 적 없다고 했는데 오늘 미안하다고 사과하면서 말하기는 호기심에 술집 가서 했다. 나 참 어이가 없었음. 신랑이 스물여섯 살 때부터 약 타먹고 다닌 데 있어서 거기로 같이 병원도 다니고 제가 약을 타오는데 저는 분명히 열 개의 약을 타오고 나서 네 번밖에 안 했는데 약은 네 개밖에 안 남은 겁니다. 과연 두 개는 어디로 갔던 걸까요? 이거 다 모든 증거들이 그 열여덟 살짜리랑 연애한 증거들이에요. 와, 이러니까 사람이 안 미치고 백입니까?